저희 프로그램 또 리뷰 라이브입니다. 와이준이 어제 밤새서 준비를 해왔기 때문에 살짝 몇 소절만.
아니 뭐 재즈고 뭐고 이렇게 순간적으로 친다 그래도 뭘 그렇게 시켜요.
<laughs> 예, 한번 가볼까요, 와이준?
아, 제가 불러야 되는 건가요? 음, 자동차 속에선 음악도 흐르지 않나. 아, 늘 잡고 있던 네 왼손으로 넌 입술만 뜯고 있어. 네가 할 말 알아. 그 말만은 말아. Don't know why, don't know why. 일 분 일 초 더 끌고 싶은데 텅 빈 길 나를 재촉해. 짠.
이야,
예.
강철 성대.
아니에요.
야, 앉아서도 이렇게 <laughs> 완벽한 라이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 아, 이게 흥, 옛날 어렸을 땐 흥얼거리면서 노래하는 게 좋아서 그렇게 많이 했었는데 무대에 서서 하다 보니까 그 제 노래가 키도 좀 높은 편이라 흥얼거리는 게 잘 안 돼요.
음, 음, 네.
이게 그냥 작게 하는 게 네, 좀 달라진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려면 소리를 질러야 되니까.
음.